어설픈 잉글리시 주디세입니다. 영어성경읽기 직독직해 The Sermon on the Mount 산상수훈 열세 번째 시간입니다. Matthew chapter six verses nineteen through twenty-four. 마태복음 육 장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Lay up treasures in heaven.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듣기 전에 요 영상 아래 설명 부분에 어휘를 넣어놨습니다. 잠깐 멈추고 어휘 한번 살펴보고 모르는 어휘가 있다면 한번 암기하고 그리고 설명을 들어보세요. 십구 절입니다. Do not lay up for yourselves treasures. 쌓아놓지 마라. lay up이 뭔가를 쌓다거든요. 쌓아놓지 마라. For yourselves, 너희들을 위해서 무엇을? 보물을, 너희를 위해서 보물을 쌓아두지 말아라. On earth, 어디에요? 땅에다가, 땅에, 이 땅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너희를 위해 보물을 쌓지 마라. Where, 거기는, 이 땅은, 이런 뜻이에요. 거기는 moth and rust destroy. Moth가 뭐냐면 좀 먹는 거. 이렇게 막 천 같은 게 이렇게 막 뜯어지는 거 있잖아요. 좀이나 rust는 녹 쓰는 거. 좀과 녹이 destroy, 파괴시켜버린다. 결국은 그 보물을요. 보물을 망가뜨려 버린다는 거예요. 좀이 먹고 녹이 쓸어서 이 보물이 망가진다. 어디서는? earth에서는. And where thieves break in. 자, 마찬가지로 요 where가 요 earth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똑같아요. Where, where. 거기에는 도둑들이 뚫고 들어온다. Break in. 뚫고 갑자기 들어오는 거. And steal. 그리고는 훔쳐간다. 이 땅에다가 보물을 쌓으면 그것들은 모두 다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상해서 없어지거나 도둑이 들어와서 가져가거나 결국은 이 땅에 보물을 쌓는 걸 하지 말아야 될 이유가 없어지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이제 예수님 말씀하시는 모습 떠올리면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Do not lay up for yourselves treasures on earth. 이 땅에 너희를 위해 보물을 쌓아두지 마라. Where moth and rust destroy. 이 땅은 좀과 녹이 파괴시켜버린다. And where thieves break in and steal. 그리고 도둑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 버린다. twenty. 이십 절입니다. But 이제 반대로 얘기하죠. 그렇죠? But 조금 아까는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쌓지 말라고 그랬는데 이번에 이제 lay up, 쌓으라는 얘기예요. Do not lay up 였는데 이번에는 lay up. Lay up for yourselves treasures 똑같아요. 너희를 위해서, 너희 자신을 위해서 보물을 쌓아둬라. 어디에? In heaven. 하늘에다 쌓아둬라. 땅에 있는 건 없어지니까 하늘에 쌓아라. Where 아주 똑같은 구조이죠. 바로 이 heaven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곳은 neither moth nor rust. 뭐뭐도 아니고 뭐뭐도 아니다. Neither A nor B. 그러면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에요. 좀도 아니고 녹도 아니에요. 뭐가 파괴시키는 것이.
좀도 녹도 파괴시키지 못한다. 어디에서는요? 하늘에서는요. And where 똑같죠. 지금 계속해서 같은 요, 요, 요 heaven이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자, 거기에는 thieves do not break in. 도둑이 뚫고 들어오지 못한다. And steal. 그리고 훔쳐가지 못한다. Do not이 break와 steal을 같이 데리고 가는 거예요. Do not break, do not steal. 그래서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 못하도록 한다. 뚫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훔쳐가지 못하게 한다. 이런 의미 앞에 십구 절과 거의 구조가 같기 때문에 쉽게 이해가 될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어휘만 알면 뭐 금방금방 해석이 되고 있어요. 이제 예수님 얼굴 떠올리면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But lay up for yourselves treasures in heaven. 그러나 하늘에 너희를 위해서 보물을 쌓아둬라. Where neither moth nor rust destroys. 다시 한번 <laughs> 읽어볼게요. 지금 목소리가 조금 쉬어서 좀 이상하게 나왔어요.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Where neither moth nor rust destroys. 거기에는 좀도 녹도 파괴시키지 못한다. And where thieves do not break in and steal. 그리고 거기에는 도둑이 뚫고 들어와서 훔쳐가지도 못한다. 이십일, 이십일 절입니다. For where your treasure is, 뭐뭐 하는 곳에는 이런 뜻이에요. 그 너의 보물이 있는 바로 거기에는, 여기에서의 where는 거기에는 이렇게 하면 돼요. 너의 보물이 있는 바로 거기에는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너희 마음 거기에 너희 마음도 있을 것이다. 또한 너희 마음도 바로 거기에 있을 것이다. 어디요? 바로 보물이 있는 곳. 즉 쉽게 얘기하면 보물이 있는 곳에 마음도 간다. 우리 보물이 있는 곳에 우리 마음도 거기에 있게 돼 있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For where your treasure is, 너희 보물이 있는 그곳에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또한 너희 마음도 있게 된다. 이십이, 이십이 절입니다. The eye is the lamp of the body. 너 그 눈이, 눈이에요. 눈, 우리 눈, 눈이 바로 몸의 등불이다. 눈은 우리의 몸의 등불이라는 거예요. 온 몸의 등불이 눈이에요. So, 그래서 if your eye is healthy, 만약 너희 눈이 건강하다면 your whole body will be full of light. 너의 온 몸이 빛으로 가득 차게 된다. Be full of가 뭐뭇으로 가득 차자예요. 그러니까 눈이 건강하면 바로 빛으로 가득 차는 거다. 우리가 보는 것이 그래서 중요해요. 우리가 무엇을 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생활을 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게 알 수 있게 되거든요. 자, 눈으로 어떤 것을 보느냐, 눈이 건강하냐, 이게 엄청 중요하다는 거예요. 왜? 눈이 램프, 등불이기 때문에. 이제 직독직 해보겠습니다. The eye is the lamp of the body. 눈은 몸의 등불이다. So if your eye is healthy, 그래서 너희 눈이 건강하면 your whole body will be full of light. 너의 온 몸이 빛으로 가득 차게 된다.
이십삼, 이십삼 절입니다. But if your eye is bad, 똑같은데 반대되고 있죠. 그러나 너희 눈이 나쁘다면, 아까 되는 healthy 건강하다면 그랬어요. 근데 bad예요. 나쁘면 your whole body will be full of darkness. 아까 된 light 빛으로 가득 찬다고 그랬는데 이번엔요, 어둠으로, 너의 온몸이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된다. If then the light in you, 너 안에 있는, 너희 안에 있는 빛이 is darkness, 어둡다면, 만약이잖아요. if가 만약 너희 안에 있는 너희 안에 있는 빛이 어둡다면 how great is the darkness? 얼마나 어둡겠느냐. 그 어두움이 how great, 얼마나 엄청나겠느냐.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는요, 바로 우리가 빛이 돼야 되는데 우리 안에 빛이 없다면이에요. 우리 안에 빛이 어둡다면이라는 얘기니까 우리가 어두움으로 가득 차여 있다면 그 어둠이 얼마나 크겠느냐. 우리 안에 어둠이 있다면 그 어둠이 얼마나 크겠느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자, 이제 예수님 얼굴 떠올리면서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But if your eye is bad, 만약 너희의 눈이 나쁘다면 your whole body will be full of darkness. 너희 온 몸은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된다. If then the light in you is darkness, 만약 너희 안에 있는 빛이 어둡다면 how great is the darkness? 그 어둠이 얼마나 크겠느냐. 이십사, 이십사 절입니다. No one can serve two masters. No one이니까 누구도 뭐뭐 못하다. 아무도 뭐뭐 못하다. 누구도 두 명의 주인을 섬길 수는 없다. can은 조동사인데 뭐뭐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의미, 보조적으로 serve에 대해서 보조적으로 도와주는 거예요. 섬길 수 있다인데 아무도 섬길 수 없다. 주인이 두 명을 섬길 수는 없다는 거예요. 이제 이유가 나오죠. For either he will hate the one and love the other. 여기에 either가 나왔으면 nor가 나올 수 있다는 걸 일단 생각해 주세요. Either A or B. 그러면 A 또는 B예요. 자, he will hate the one, 한 사람을 미워하고 and love the other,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게 되거나, will은 의지를 나타내기도 하고 미래를 나타내기도 해요. 그가 한 사람을 미워하고 다른 사람은 사랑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의지적인 것이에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할 것이다. 또는 he will be devoted the one, 한 사람에게는 헌신하고 be devoted to 뭐뭐에게 헌신하다. 그가 한 사람에게는 헌신하고 and despise the, the other, 다른 사람은 멸시하게 될 것이다. will에 지금 걸리는 거예요. Be devoted, despise A and B 해갖고 지금 and로 건, 이렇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 will be devoted to the one, 한 사람에게는 헌신하고 despise the other, 다른 사람들은 멸시, 다른 사람을 멸시하게 될 것이다. 그게 뭐예요? 두 주인을 섬기게 되면. You cannot serve God and money. 그러면서 아주 정확하게 말해주죠. 하나님과 돈을 섬길 수는 없다.
두 주인이니까. 만약 하나님과 돈을 동시에 섬기면 하나님을 좋아하고 돈을 미워한다면 너무 좋겠지만 돈을 좋아하고 하나님을 미워하게 될 거란 얘기예요. 그리고 돈은 굉장히 헌신적으로 벌려고 하지만 하나님에 대해서는 멸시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요, 물질에 대한 걸 굉장히 조심하라고 말씀하셔요. 그 이유가 뭐냐면 물질이 결국은 우리의 눈을 나쁘게 하거든요. 욕심이 생기게 만드는 첫 번째가 바로 물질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요, 물질에 대해 조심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자, 이십사 절 예수님의 마음 가지고 직독직해 해보겠습니다. No one can serve two, two masters. 어떤 사람도 두 주인을 섬길 수는 없다. For either he will hate the one, 한 사람을 미워하고 and love the other, 다른 사람을 사랑하거나 or he will be devoted to the one, 또는 한 사람에게 헌신하고 and despise the other, 다른 사람은 멸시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You cannot serve God and money. 너희는 하나님과 돈을 함께 섬길 수는 없다. 오늘 말씀 정말 많이 읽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정리하면서 읽을 텐데 앞에 설명했었던 내용에 집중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에 집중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문법이나 어휘 꼬치꼬치 따지지 않고 이 영어 자체가 한글처럼 느껴질 수 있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음성에 초점을 맞추고 눈으로 귀로 그리고 입술을 열어서 한번 읽어보세요. Do not lay up for yourselves treasures on earth, where moth and rust destroy and where thieves break in and steal. But lay up for yourselves treasures in heaven, where neither moth nor rust destroys and where thieves do not break in and steal. For where your treasure is, there your heart will be also. The eye is the lamp of the body. So if your eye is healthy, your whole body will be full of light. But if your eye is bad, your whole body will be full of darkness. If then the light in you is darkness, how great is the darkness? No one can serve two masters, for either he will hate the one and love the other, or he will be devoted to the one and despise the other. You cannot serve God and money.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 들릴 때까지 읽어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된다는 얘기는 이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그것을 행함으로 옮기는 것. 이것이 뭐냐면 바로 말씀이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종이 위에 있다고 해서 능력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내 귀에 들리고 내 마음에 들어와서 나를 변화시키고 말씀대로 따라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능력입니다. The word of God is power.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입니다.